반갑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여기는 서울 노원구입니다. 노원구 하계동, 하계동, 중계동, 상계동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저도 이게 오늘 잠시 유튜브를 한번 또 서울 온 김에 영상을 찍어보겠는데, 굉장히 독특한 오토바이가 있어서 제가 영상을 잡아봅니다. <laughs> 굉장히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처음 보는 모델입니다. 이야, 특이하죠? <laughs> 이야, 굉장히 독특한데. <laughs> 자, 여기는 <clears throat> 녹지가 많은 서울 노원구 하계동입니다. 제가 자주 옵니다. 제가 예전에 저 옆에 동네 성북구 쪽에서 살았기 때문에 성북구에서 한 10년 동안 제가 살았네요. 한의원에 근무하면서 가끔씩 영화 보러 이렇게 요게 근영 <clears throat> 백화점. 정말 멋짐. 와, 자전거 <laughs> 중계 그린공원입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런 화장실이 없었는데 화장실이 생겼네. 오. <laughs> 자, 여기는 뭘 짓는지 그걸 모르겠네요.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멋진 공룡을 제가 한번 찍기 위해서 잠시 들렸습니다. <laughs> 여기 오시면 노원구 하계동에 오시면은 이 공룡이 있습니다. <laughs> 이야, 안녕. 아, 이구아나돈, 이구아노돈, 이구아노돈. <laughs> 와, 브라키오사우루스. 이게 티라노스 아닌가? 맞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화창한 일요일 오후입니다. 야, 어마어마한 공룡의 view를 보십시오. 제가 오늘 시간이 나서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아, 완전 공룡처럼 보이죠? <laughs> 아, 규모가 이렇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완전히 공원에 딱 이런 게 있으니까 멋지네. 야, 중계동 근린 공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사일 로켓이 우주의 여정, 대한민국 나로. 노원 천문 우주과학관, 우주의 여정. 대한민국 나로. 참고로 제가 서울에서도 오래 살았는데 이 노원구 하계동, 중계동, 또 상계동은 사실 아주 평화로운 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멋진 살기 좋은 도시, 저기는 미술관이에요. 서울시립미술관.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죠. <clears throat> 정면으로 가면은 의정부로 갑니다. 수락산역, 의정부, 중계동, 상계동, 이쪽은 하계동, 그리고 홈플러스가 있고,
위험하오니
이쪽에는 이제 공릉동, 그 다음에 묵동 가는 길이죠. 그리고 태릉도 가고, 그리고 살기 좋은 하계동에 또 홈플러스가 하고, 저 앞에 또 세이브존이 있어요. 홈플러스 세이브존도 있고, 그래서 하계동은 상당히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1137번 버스가
자, 여기는 노인 구민의 전당. 자, 중계 근린공원 view를 보시고, 제가 이제 공릉동의 경춘선 숲길을 제가 한번 영상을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 지역구는 우원식, 당선자가 우원식이네요. 건물을 멋지게 지어놨네. 자, 살기 좋은 노원구, 서울 노원구 하계동입니다. 근영백화점입니다. 도시 풍경은 이렇습니다. 근영 스파밸리라고 저 찜질방도 있습니다. 여기는 하계동 아이파크.
중평초등학교라 그러네. 자, 이상으로 하계동 주변 풍경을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굉장히 평화스러운 도시 중에 한 동네입니다. 녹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학교도 많고 백화점, 지하철역, 하계역 바로 앞에 있고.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쪽 공릉동의 경춘선 숲길 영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잠시만요.